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28권 25 십회향품 6 89쪽. 나라의 수도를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어떤 사람이 와서 수도와 화려하고 큰 성과 가문에서 받는 세금을 달라는 일을 보면 모두 주어도 마음에 아낌이 없느니라. 오로지 보리를 향하여 큰 서원을 내며 크게 인자한 데 있으면서 크게 어여삐 여김을 행하며 마음이 기쁘고 즐거워 중생을 유익하게 하며 강대한 지혜로 깊은 법을 분명히 알고 부처님의 평등한 법의 성품에 머무느니라. 발심하여 일체 지혜를 구하려는 연고며 자재한 법에 깊이 좋아함을 일으킨 연고며 자재한 지혜를 증득하기를 구하는 연고며 일체 모든 공덕을 청정하게 닦는 연고며 견고하고 강대한 지혜에 머무는 연고며 일체 모든 선근을 널리 모으는 연고이니라. 일체 부처님 법을 수행하기를 원하는 연고며 큰 지혜의 법을 자연히 깨달으려는 연고며 보리에 머물러 마음이 태전하지 않으려는 연고며 일체 보살의 행과 원을 닦아서 일체 종지를 끝까지 얻으려는 연고로 보시를 행하느니라. 이런 선근으로 이와 같이 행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 무량한 국토를 모두 장엄하여 모든 부처님께 받들어 계실 곳을 삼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시끄럽지 않은 조용한 곳에 있기를 항상 즐겨하여 고요하여 요동하지 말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길이 수도나 촌락을 의지하지 말고 마음의 고요한 데를 좋아하여 구경처를 길이 얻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세간을 길이 좋아하지 말고 세간 이야기를 멀리 여의기를 항상 좋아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탐욕을 떠나서 모든 가진 것을 보시하되 중간에 후회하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에 벗어나는 마음을 얻고 모든 집안의 사업을 버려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에 아끼는 마음이 없이 보시를 항상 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얻어 집에 사는 법을 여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고통을 여의며 온갖 재난과 행액과 공포를 없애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시방일체 세계를 청정하게 장엄하여 모든 부처님을 받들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이 수도를 보시하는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깨끗이 장엄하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내궁의 근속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모든 내궁의 근속과 시중드는 기녀들이 있는데 모두 용모가 단정하고 재능이 구족하고 말하고 웃고 노래하고 춤추는 것이 모두 아름답고 가지각색 의복과 가지각색 꽃과 향으로 몸을 장식하였느니라. 보는 이들이 한이하여 싫은 생각이 없나니 이와 같은 여자의 수요가 백천만억 나유타인데 모두 보살의 선한 업으로 생기었으며 뜻에 맞고 자자하게 공손히 복종하여 허물이 없었느니라. 이 모두를 와서 구걸하는 이에게 보시하면서도 그 가운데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그리워하는 마음도 없고 집착하는 마음도 없고 속박하는 마음도 없고 고집하는 마음도 없고 물드는 마음도 없고 분별하는 마음도 없고 따라가는 마음도 없고 형상을 취하는 마음도 없고 좋아하는 욕망도 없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선근을 관찰하고 일체중생으로 하여금 다 벗어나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부처님의 법에 대한 기쁨을 얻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견고하지 못한 데서 견고함을 얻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느니라. 금강 같은 지혜와 깨뜨릴 수 없는 마음을 얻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부처님의 도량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저 언덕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가장 높은 보리심을 얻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지혜로 모든 법을 통달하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모든 선근을 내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삼세 모든 부처님의 가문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회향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이와 같은 법에 머물러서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며 모든 부처님의 청정하고 수승한 인연을 정장하고 가장 수승한 일체 지혜의 도를 내며 보살의 강대한 지혜의 업에 깊이 들어가서 모든 세간의 때와 번뇌를 제멸하느니라. 공덕의 복전에 항상 공양보시하고 모든 중생을 위하여 미묘한 법을 연설하며 교모하게 제자리에 있게 하되 그들로 하여금 모든 청정한 행을 익히게 하며 모든 선근을 부지런히 거두어 지니게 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 무량한 삼매와 근속을 얻어 보살의 수승한 선정이 계속하여 끊이지 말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부처님 배우기를 항상 좋아하여 모든 부처님이 장엄한 삼매에 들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보살의 부사인 선정을 성취하여 한량없는 신통에 자재하게 유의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실제와 같은 선정에 들어 부서지지 않는 마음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보살의 깊고 깊은 삼매를 다 얻어 모든 선정의 자재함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해탈한 마음을 얻어 모든 삼매와 근속을 성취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가까이 삼매의 모두 교모함을 얻어 모든 삼매의 모습을 거두어 가지게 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수승한 지혜의 삼매를 얻어 여러 삼매의 문을 배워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걸림없는 삼매를 얻어 깊은 선정에 들어가 마침내 잃어버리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집착이 없는 삼매를 얻어 마음이 항상 바르게 받아들이고 두 가지 법을 취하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의 모든 내공의 근속들을 보시할 때 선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깨뜨릴 수 없는 청정한 근속을 얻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보살의 근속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법을 만족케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온갖 지혜의 힘을 만족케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이없는 지혜를 정득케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순종하는 근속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뜻이 같은 수행인과 함께 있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온갖 복과 지혜를 구족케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청정한 선근을 성취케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착하고 화목한 근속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여래의 청정한 법신을 성취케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차례차례 이치와 같은 변제를 성취하여 모든 부처님의 다함없는 법장을 연설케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세속의 선근을 영원히 버리고 출세간하는 청정한 선근을 함께 닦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청정한 업을 원만히 하여 모든 청정한 법을 성취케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온갖 불법이 모두 앞에 나타나 법의 광명으로 널리 장엄케 하려는 연고이니라. 사랑하는 처자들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사랑하는 처자로서 보시하되 마치 옛날의 수달라 태자와 현장엄왕 보살과 다른 무량한 보살들과 같이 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일체의 지혜의 마음에 의하여 온갖 보시를 행하며 보살의 보시하는 도리를 닦는데 그 마음이 청정하여 중간에 후회함이 없느니라. 가진 보물을 모두 버려 일체의 지혜를 구하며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깊은 뜻을 청정하게 하여 보리행을 이루고 보살의 도를 관찰하며 부처님의 보리를 생각하여 부처님의 종성에 머물게 하느니라. 보살마살이 이와 같이 보시하는 마음을 마련하고는 결정코 여래의 몸을 구하며 자기의 몸은 모든 것에 속박돼 자제하지 못함을 관찰하느니라. 또 그 몸으로 중생들을 모두 포섭하되 마치 보물섬의 일체를 베풀어서 만족하지 못한 이를 만족해 하듯이 보살도 이와 같이 중생을 호념하며 자기의 몸으로 제일가는 탑이 되어 모든 사람들이 다 한의한 마음을 내게 하느니라. 세간에 대하여 평등한 마음을 내고자 하며 중생을 위하여 청량한 못이 되고자 하며 중생에게 모두 안락을 주고자 하느니라. 중생을 위하여 큰 시주가 되려고 하며 지혜가 자제하여 보살이 행할 행을 알고자 하며 능히 이와 같은 큰 서원으로 장엄하고 일체 지혜에 나아가려 하며 가장 높은 지혜와 복전을 이루려 하느니라. 널리 중생을 염려하여 항상 따라 수호하려 하면서도 능히 자신의 이익을 마련하여 지혜의 광명을 세상에 두루 비추려 하며 보살의 보시하는 마음을 항상 부지런히 생각하고 여래의 경계를 관찰하기를 항상 좋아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속박이 없고 집착이 없는 해탈한 마음으로 처자를 보시하고 그로서 모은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이 부처님의 보리에 머무르며 변하는 몸을 일으켜 법계에 두루하여 물러가지 않는 법륜을 굴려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집착이 없는 몸을 얻어서 소원하는 힘으로 모든 부처님 세계에 두루 다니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며 탐내고 성내는 번뇌를 끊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불자가 되어 부처님의 행을 따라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 계신 데서 자기라는 마음을 내어 저해할 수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항상 불자가 되어 법으로 좇아 하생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구경의 곳을 얻어 여래의 자재한 지혜를 성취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의 보리를 정득하여 번뇌를 영원히 떠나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부처님의 보리도를 구족히 연설하며 이없는 법보시를 항상 수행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바른 선정의 마음을 얻어 일체 모든 인연으로 파괴할 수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보리수에 앉아서 최정각을 이루고 한량없는 이치를 열어 보이며 법으로 좇아 모든 선남자 선여인이 하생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이 처자를 보시하며 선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걸림없는 해탈과 집착 없는 지혜를 정득해 하려는 연고이니라. 집과 살림도구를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장엄한 집과 여러가지 살림도구를 구걸하는 이에게 모두 보시하되 보시하는 법을 행하여 집에 집착이 없으며 일체 집에서 사는 관념을 멀리 여의고 집안 일과 살림하는 도구를 싫어하며 탐하지도 않고 맞들이지도 않아 마음에 얽매임이 없느니라. 집이란 파괴되기 쉬운 줄을 알아 마음으로 항상 싫어하며 그 가운데 조금도 사랑하지 않고 출가하여 보살행을 닦아 부처님의 법으로 장엄하려 하느니라. 모든 것을 다 버려도 후회하는 마음이 없고 항상 부처님의 찬탄함이 되려 하며 집이나 재물이나 있는 대로 다 보시하여도 연연하여 애착하는 생각이 없고 구걸하는 이를 보고는 기쁜 마음을 내어 보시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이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의 처자를 떠나서 출가한 제1의 낙을 성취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집이라는 속박에서 해탈하여 집이 아닌 데 들어가고 모든 불법 가운데서 범행을 닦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아끼고 탐하는 때를 버리고 온갖 것 보시하기를 좋아하며 태전하는 마음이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집이라는 법을 영원히 여의고 욕심이 없이 만족함을 알아 쌓아두는 일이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세속집을 벗어나서 여래의 가문에 머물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걸림없는 법을 얻고 온갖 장애되는 길을 멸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집안 근속이라는 애착을 떠나서 비록 집에 있음을 나타내나 집착하는 마음이 없어지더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교화하고 인도하기를 잘하여 집안의 법을 떠나지 않고 부처님의 지혜를 설하여지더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몸은 집에 있음을 나타내되 마음은 항상 부처님의 지혜를 수순하여 머물러지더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집에 사는 처지에 있으면서도 부처님 지혜에 머물러서 널리 무랑무변한 중생으로 하여금 한의한 마음을 내게 하여지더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살의 집을 보시할 때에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보살의 갖가지 행과 원과 신통과 지혜를 성취케 하려는 연고이니라. 동산과 숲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갖가지 원림과 누대와 유의하고 쾌락하는 장엄한 처소를 보시하면서 항상 생각하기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의 좋은 원림이 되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의 법의 즐거움을 보여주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의 한의한 뜻을 베풀어 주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의 거짓없는 즐거움을 보여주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의 청정한 법문을 열어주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에게 환희심을 내게 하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보리를 얻게 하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큰 소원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에게 인자한 아버지와 같이 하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지혜로 관찰하게 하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에게 살아갈 도구를 보시하리라. 내가 마땅히 일체 중생에게 사랑하는 어머니와 같이 하여 모든 선근과 큰 서원을 자라게 하리라 라고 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 이와 같이 모든 선근을 닦을 적에 악한 중생에게 고달프고 싫은 생각을 내지 아니하며 또한 실수로도 버릴 생각을 일으키지 아니하느니라. 설사 세간에 가득한 일체 중생이 은혜 갚을 줄을 모르더라도 보살은 저들에게 싫어하거나 한탄하는 마음이 없고 잠깐이라도 은혜 갚기를 바라는 마음이 없으며 다만 그들의 한량없는 고통을 멸하려 하느니라. 세간에 대하여는 마음이 허공과 같아서 물들지 아니하여 모든 법의 진실한 모양을 관찰하고 큰 서원으로 중생의 고초를 멸하려 하며 대성의 뜻과 소원을 영원히 버리지 않고 온갖 소견을 멸하여 모든 보살의 평등한 행과 원을 닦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 이와 같이 관찰하고는 모든 선근을 거두어서 모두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의 생각 생각마다 한량없는 선한 법을 내어 이없는 원림을 이루려는 마음을 성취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동요하지 않는 법을 얻어 여러 부처님을 배우고 환희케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불법의 동산을 좋아하여 모든 부처님 세계의 동산에서 묘한 낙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깨끗하고 묘한 마음을 얻어 여래의 신통한 원림을 항상 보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부처님의 희락을 얻어 지혜의 경계에서 항상 유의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유의하는 낙을 얻어 부처님 세계의 대중이 모인 도량에 두루 나아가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보살이 해탈하는 유의를 성취하여 미래의 겁이 다하도록 보살의 형을 행하되 고달픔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부처님의 법계 충만함을 보고 강대한 마음을 내어 부처님의 원림에 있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두 여러 부처님 세계에 나아가 낱낱 세계에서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좋은 욕망을 얻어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청정하게 장엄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이 모든 원림과 누대를 보시하면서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일체 부처님의 유의와 일체 부처님의 원림을 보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강대한 보시의 모임을 만들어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백천억 나유타 무량무수하고 강대하게 보시하는 모임을 만드는데 온갖 것이 청정하여 모든 부처님의 인가하시는 바이며 마침내 한 중생도 해롭게 하지 않고 널리 중생들로 하여금 여러 나쁜 일을 멀리 버리고 삼업의 도를 깨끗이 하며 지혜를 성취하느니라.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 아승지의 청정한 경계를 마련하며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 아승지의 생활에 필요한 아름다운 물건을 쌓아놓고 심히 얻기 어려운 보리심을 내어 제한없는 보시를 행하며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청정한 도에 머물게 하되 처음과 중간과 나중이 모두 선하여 청정한 믿음과 예를 내게 하느니라.
백천억 무량 중생의 마음의 좋아함을 따라 모두 환희케 하며 대자비로서 모든 이를 구호하여 삼세 모든 부처님을 섬기고 공양하여 모든 부처님의 종성을 성취케 하고자 하느니라. 보시를 수행하되 그 마음은 중간에 후회하지 아니하고 선근을 정장하며 수승한 행을 만족하여 생각 생각마다 보시바라밀다를 정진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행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의 대성심을 내어 모두 대성의 보시를 성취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크게 모여서 하는 보시와 모두 다 하는 보시와 선한 보시와 가장 수승한 보시와 이 없는 보시와 가장 이 없는 보시와 같음이 없는 같은 보시와 세간을 초월한 보시와 모든 부처님이 칭찬하는 보시를 능히 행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어떤가는 시주가 되어 여러 나쁜 갈래에서 중생들을 힘써 건져내어 걸림이 없는 지혜의 길에 들게 하며 평등한 소원과 실상과 같은 선근을 닦아 차별 없는 자기의 경계를 증득하는 지혜를 얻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고요한 모든 선정의 지혜에 편안히 있으면서 죽지 않는 길에 들어가 모든 신통과 지혜를 끝까지 이루며 용맹하게 정진하여 여러 지혜를 구족하고 불법을 장엄하며 저 언덕에 이르러 영원히 퇴전하지 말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크게 보시하는 모임을 베풀 때 고달픈 줄을 모르고 중생들에게 공급하여 구제하고 쉬지 아니하며 이없는 온갖 것을 아는 지혜를 끝까지 얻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항상 부지런히 온갖 선근을 심고 한량없는 공덕 저 언덕에 이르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부처님들의 칭찬을 항상 받으며 세간의 큰 시주가 되어 공덕이 구족하고 법계에 충만하여 시방에 두루 비치며 이없는 낙을 베풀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에 크게 보시하는 모임을 베풀고 선근을 널리 모으며 중생들을 평등하게 포섭하여 저 언덕에 이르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가장 수승한 보시를 이루어 중생들로 하여금 제1의 성에 머물게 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시기에 알맞은 보시를 하여 때 아닌 때를 영원히 떠나서 끝까지 크게 보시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선한 보시를 성취하고 부처님 장보에 크게 보시하는 저 언덕에 이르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끝까지 크게 장엄하는 보시를 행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으로 다 스승을 삼고 모두 친근하여 큰 공양을 일으켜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청정한 보시에 머물고 법계와 같은 무량한 복덕을 모아 저 언덕에 이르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세간에서 큰 시주가 되어 맹세코 여러 중생을 제도하여 여래의 지위에 머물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이 크게 보시하는 모임을 베풀면서 선근으로 해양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미없는 보시와 구경에는 부처님이 되는 보시와 선을 성취하는 보시와 깨뜨릴 수 없는 보시와 부처님께 공양하는 보시와 성내고 원한이 없는 보시와 중생을 구제하는 보시와 온갖 지혜를 이루는 보시와 부처님들을 항상 친견하는 보시와 잘 정진하는 보시와 일체 보살의 공덕과 모든 부처님의 지혜를 성취하는 강대한 보시를 행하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생활에 필요한 모든 물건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생활에 필요한 모든 물건을 보시하되 아끼는 생각이 없고 가보를 바라지도 않고 세상의 부귀에 희망하는 바가 없으며 망상의 마음을 여의었느니라. 법을 잘 생각하며 일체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하여 모든 법의 참성품을 자세히 관찰하느니라. 모든 중생이 가지가지로 다르고 작용과 요구가 제각기 다름을 따라서 생활에 필요한 한량없는 도구를 마련하는데 꾸미고 장엄하는 바가 모두 아름답고 묘한 것으로서 끝없는 보시를 행하며 온갖 보시를 행하여 안팎 것을 모두 다 보시하느니라. 이런 보시를 행할 적에 좋아하는 생각이 정장하고 큰 공덕을 얻어서 마음의 보배를 성취하며 일체 중생을 항상 수호하여 수승을 원을 내게 하면서도 처음부터 보답을 바라는 마음이 없느니라. 지은 선근은 삼세의 부처님과 평등하여 그것을 온갖 것을 아는 지혜를 원만하게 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 이렇게 보시하여 생기는 선근으로 중생에게 회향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청정하게 조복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번뇌를 제멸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아름답게 장엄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청정한 마음으로 잠깐 동안에 법계에 두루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지혜가 허공과 법계에 충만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온갖 지혜를 얻고 삼세에 널리 들어가서 중생을 조복하며 어느 때나 항상 청정하고 물러나지 않는 법의 수레를 운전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온갖 지혜를 갖추고 신통과 방편을 잘 나타내어 중생들을 이익하게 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부처님의 보리에 깨달아 들어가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시방세계에서 항상 바른법을 연설하여 쉬지 아니하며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널리 듣고 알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한량없는 급의 보살의 행을 닦아 모두 원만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일체 세계에 물들었거나 깨끗하거나 작거나 크거나 굵거나 가늘거나 엎어졌거나 젖혀졌거나 한 가지로 장엄하였거나 가지가지로 장엄하였거나 간에 말할 수 있는 세계 수효 중의 여러 세계 가운데서 보살의 행을 닦아 두루하지 않는 데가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생각 생각마다 삼세일체 불사를 항상 지으면서 중생들을 교화하여 온갖 지혜 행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